Don't hesitate.
여기 몹이 있었던 건 기억이 납니다.
I'm listening.
Godspeed.
오늘도 시작부터 전투야?
Here, as you order.
buff는 걸려져 있는 것 같은데.
Give the order.
Let's finish them quick.
멈추고. 근데 저번에도 느낀 건데 거미가, 아, 기름막은 상관없나 어차피.
S.
쏘고.
Yes.
좋아. 시작이 좋네. 시작이 아주 마음에 들어. 얘 buff를 안 킨 게 조금 그렇긴 한데.
Unworthy.
아, 상급 거미가 있네. 아, 상급 거미가 있네요, 이거. 상급 거미가 그게 더 tier가 높다 보니까. 아, 얘도 상급이었네. 지금 보니.
I can't keep this up much longer.
팡.
Tear them apart!
잘 맞았어. 솔직히 안 맞을 줄 알았는데.
I grant you death.
보자. 하급 공술 팔찌 있고, 무기중점, 장궁, 야만활, 보너스 5, 25, 15. 나쁘지 않은데, 15, 23. 그러니까 13 이상 떠야 맞는 거네. 조금 까다롭긴 하네.
Let us strike as one!
키고. 한 대도 버틸 수 있을까? 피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Wretched things.
아, buff가 좀 안 켜지긴 했었는데. 요 세 라인.
S. X. Yes.
여기까지는 오케이입니다. 여기까지는 오케이고. 아, 우리 편까지 살짝 안 맞게 어떻게 안 되나? 여기 있다. 5마리구나.
X. Yes.
좋아. 하나, 둘, 셋. 아이. buff가 안 걸려서 쟤를 먼저 잡으려고 했던 건데, 쓰고, 빡! 아.
Cannot hide from me.
시작이 많이 불안한데.
먹고.
Do not falter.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피해주기만 하면 되는데. 아, 얘 buff를 안 키고 온 게 되게 아쉽네.
Despicable.
하나라도 넘어졌어. 그럼 된 거야. 하나라도 넘어지면 그걸로 오케이. 아, 이거 안 넘어지네 계속. 아우, 그렇지. 한 대만 더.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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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맘에 들어. 반짝이 가루 좋았고. 아우, 야, 잘 막았다. 뿅. 오케이. 에쿤다요.
Nowhere to run.
실력 좀 보여줘. 이게 소멸이었나? 은신 같은 거였었나 이거? 그치, 잠깐 안 보이는. 크게 의미는 없는데. 괜히 배웠지 그러니까.
Onward!
생각보다 얘가 잘 피해주고 있어서 그나마 지금 괜찮게 진행이 되는 느낌?
Advance! Yeah!
나머지는 여기. 걸리지 않아도 우선 걸어놔야. 한 번 더. 그렇지. 둘둘. 아우, 잘 맞았다 이거. 이건 안 되고 이쪽으로 와서 팍. 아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강아지들이 잘하네. 강아지들 성능이 좋네. 어우, 넘어져 있지 지금. 그렇지. 강아지들이 성능이 좋아. 얘가 일어나 있는 거야? 때릴 순 있겠는데.
Bring it!
그렇지. 에쿤다요. 한 대를 못 때리네 지금.
I aim true.
드디어 때렸다. 애초에 넘어지면 명중보정이 역보정이 들어가는 게 있긴 한데 그거 치고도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Stay behind me!
Unworthy.
아우, 좋았다.
버프는 다 끝났고. 안쪽으로 못 들어와.
Serves you right.
오, 얘 린지가 은근 보너스가 괜찮네. 은폐 2에 은폐 2 때문에 그런가? 14야 보너스. 한 번 더. 어차피 하고 쉬어야 되니까 막 씁시다.
S. X. Yes.
막 쓰고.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넘어져도 상관없어. 아우, 야, 다 빗나가는 거 봐, 씨. 살짝 선 넘었다.
Tear them apart!
에쿤다. 얘 일어났지?
I grant you death.
일어난 거 때려야 돼.
Let us strike as one!
아이고.
Wretched things.
그렇지. 보여주나?
You deserved it.
조금 묘한데.
Strike as one.
어림도 없고 잡았지, 우선. 잡는 건 알았는데 뭐 이것도 뭐.
They go down!
그렇지, 끝났네. 이거 생각보다 근데 깔끔하게 잡혔다.
Cannot hide from me.
몇 번 실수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무난하게 잡혔네요.
Do not falter!
얘가 잘 피했어, 발레리가.
I am yours to command.
좋았다.
I will not falter. I stand ready.
요 라인인 거지? 빨리빨리.
Forwards.
우선 한번 나갔다 오려고요. 쉬긴 해야 될 것 같아서.
Without a doubt.
자, 여기서 세이브. 여기에 무슨 유적에 꽂을만한 열쇠가 한 3개 있다고 나오는데 그거를 못 찾아서 지금 돌고 있던 거였거든요. 이게 혹시 그건가? 하나, 둘, 셋. 폐허가 된 탑. 철학의 동상. 이 마크가 의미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Let us press on.
우선 마저 올라가 봅시다. 저기 위쪽. 아까 다 못 들고 왔는데.
Godspeed.
잠을 잘못 잤더니 꼬리뼈 쪽이니까, 꼬리뼈? 꼬리뼈 쪽이라고 해야 되나? 그 약간 엉덩이 위쪽 라인? 거기가 약간 쑤시는데, 스트레칭을 해도 잘 안 풀리네요.
Forwards.
오, 야, 딱 봐도 뭐 있다. 누군가 오래전에 여기 살았었어. 올라오는 데고. 폐허가 된 탑.
Without a doubt.
딱 봐도 무슨 거미 보스 있을 것처럼 돼 있는데 보스는 딱히 없네.
Done with waiting. Well,
Godspeed.
뭐 먹으라는 건가 저거?
I'm listening.
옛날 옛적 튼튼한 망루가 숲보다 높이 솟아 밤낮으로 적의 접근을 알리기 좋았다. 아무튼 에쿠는 위층을 검사했다. 올라갈 수 있지만 위험하다. 돌들이 붕괴되기 전. 민첩 17, 운동 17, 등반을 시도함. 에쿤을 믿어본다. 오케이. 참고로 에쿤다요 저게 민첩이 20몇인가 그럴 거예요. 실패하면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거고. 에쿤도 13이네. 성공. 수세기 전에 뭐야? 내 어딜 본 거지? 수세기 전에 거실이었음을 틀림없는 방을 발견함. 썩어버린 매트의 잔해도 있었다. 궤짝은 무거웠지만 그리 힘들이지 않고 가장자리 쪽으로 밀어서 떨어뜨렸다. 지각 판정 실패. 폐허를 수색한 후 우리 갉아먹은 뼈. 오케이. 힘 21. 힘 21 캐릭이 없어. 손재주 25. 힘 21. 시간 지남 4시간. 결론은 불러오기. <laughs> 다 실패해준 거죠? 운동 빼고는.
Let us.
다시 민첩 13 실패. 운동 13 성공. 손재주 린지. 힘 아마리 실패. 아, 내려오는 것까지는 하고 닫기를 한 다음에 먹을 수도 있나? 지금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애초에 저기 계속 안 된다. 아, 이건 안 되네. 한 번 해야 되는 건가? 실패. 저게 결국에는 숫자가 안 돼도 보정은 들어가는 것 같아서.
Let.
운동 성공. 실패. 뭐야, 실패했는데 왜 주는 거지? 대형 도끼, 황금 갑옷.
Hmm.
그냥 먹을 수 있는 건가? 왜 그게 그렇게 됐던 거지? 뭐 조금만 더 해볼게요. 어차피 랜덤인 것 같으니까. 운동은 무조건 되는데. 오래된 자물쇠는 고문을 견딜 수 없었다. 뚜껑을 평생 보호하고 있던 내부 부품이 딸깍 소리를 내며 부서졌다. 아, 시간이 걸렸던 거구나. 아, 여는데 시간이 걸렸던 거야. 단순하게 열리긴 하는 거고. 저 톱니바퀴가 아마 그거 같은데 저거. 오, 성공.
Hmm?
뭐야. 빠른 저장 바로 해야지.
What you want?
무기. 대형 도끼. 산 속성이 있네. 산! 산이면 좋은 점이 그거 아니야? 때리면은 그건 거잖아. 그 트롤 중에 산으로 막타를 쳐야만 죽는 그런 게 있었는데. 판금 플러스 2야 이거?
Here I am.
I've been taught if someone annoys you, you either pray or polish your armor.
See?
19지.
It is why my armor gleams as it does.
26. 민첩 최대 보너스. 아무튼 26. 23. 21. 19. 이게 최선인가?
Depend on me.
State your desire.
아, 또 방금 먹은 게 도끼였지?
Done with waiting.
1, 10. 좋아. 오, 이거 좀 멋있다.
I'm open to your orders. Keep your eyes open.
반지도 하나 나왔었는데 낄 수 있는 반지는 아닌가? 이벤트용.
Be on guard.
Let us press on.
오기 잘했네요, 여기.
Give the order.
자, 보자. 장치에 톱니바퀴를 넣는다. 3개 모두가 필요함. 3개 지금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아니야, 2개일걸? 하얀 톱니, 빨간 톱니, 그치? 하나가 더 있다는 거잖아.
I am your shield.
이거 사라졌다, 마크. 그럼 역시 여기 같은데? 거대한 나무. 아니면 뭐 여기 어딘가 또 있겠지.
Godspeed.
저 마크가, 뭐가 있는 거네.
저 나무가 근데 사실 그 이벤트 있던 곳이었잖아요. 보물 찾기 하던. 다른 게 뭐가 있었던 건가? 이거?
Here.
어? 뭐야?
Forwards.
아니야? 여기가 아니면은 뭐 이런 데나, 여기나 뭐 이런 데. 저기도 몹들이 있긴 했거든.
Without a doubt.
늑대 같은 거.
I'm listening.
Godspeed.
여기였지 아까.
Stand with me.
그나마 3마리 정도니까. 사나운 늑대네. 아, 사나운 늑대네. 워그가 아니라 늑대네.
I grant you death.
그럼 할만하지. 확실히 다르거든. 보정치가 다르니까.
Unworthy.
Let us strike as one!
키고 잡고, 아우야.
Tear them apart!
그래도 혹시 모르니. 안 나와, 각?
Yes.
여기 살짝
Yes.
막 다칠 것 같았어.
Cannot hide from me.
이거 쓰기엔 아깝지. 혹시 또 몰라.
Wretched things.
전투가 더 있을 수도 있어서. 확실히 이게 차이가 많네요. 늑대랑 워그랑 스펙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여러분.
Do not falter! Don't hesitate.
Forwards.
기본 스펙 차이가.
Our time has come. Let us not hesitate.
여긴 뭐 더 없나? 뭐 있다. 높은 바위.
Without a doubt.
사람인데?
한 쌍의 다리가 불쑥 튀어나와 있다니.
Godspeed.
루크? 도와달라고? 우리는 사냥꾼이야. 숲에서 야영을 하고 있다가 여기로 오게 됐다. 어떻게 거기 올라갔지? 전혀 모르겠어? 손오반인가? <laughs> 어? 에라스틸의 가오로 나는 괜찮고, 2명. 기동성 17. 어? 소리가, 죽었어. 근데 죽어도 경험치는 받네? <laughs> 기동성 높은 친구가 좀 있지 않나? 우리 멤버 중에?
Let us press on.
클릭이 안 되는 게 조금 그렇긴 하네요. 아이, 클릭이 잘 안 돼. 아이. 아니, 좀, 야, 아, 이거. 왜?
Godspeed.
커서로 하면 되는구나. 아. 실패다. 뜨는 거 봤어. 실패 뜨는 거. 실패 뜨는 거 봤어. <laughs> 딱 그 검은 화면 넘어가기 전에 텍스트가 먼저 떴어.
Together we stand.
이번 성공인가? 그렇지. 어? 톱니바퀴다. 여기 있었네? 저기서 나온 거구나.
Let us press on.
잘 됐네요.
이걸로 이제 모든,
I stand ready.
다 완성? 이건 뭐야?
Godspeed.
저기 이쪽으로 넘어가는 건가 보구나. 느낌이. 빠른 이동? 아무튼 톱니바퀴 3개는 어떻게 모았네요. 저거 워그 쪽을 잡아야 있을까 싶었는데 워그는 약간 보너스 느낌인 건가?
Forwards.
여기 좀 볼게. 맞아. 여기 전투 있나?
Without a doubt.
그래, 여기가 아까 저기, 아, 있네. 남았네 아직 뭐.
I've been taught if someone annoys you, you either pray or polish your armor.
You cannot stand against me.
멈춘 다음에
It is why my armor gleams as it does.
사이즈가 조금 그러네.
Let us strike as one!
강아지 빡! 오, 넘어진 거야. 아, 넘어진 거야?
I grant you death.
기름막 하나만 딱 걸려도 딱 이쁠 것 같은데 이거.
S X yes.
하나, 한 명. 한 명 넘어진 거야?
S X yes.
넣을만한데. 그렇지.
Do not falter!
오케이.
Onwards!
댕댕이는 우선 넘어가.
I can't keep this up much longer.
죽은 건 아니야. 왜 자꾸 넘어지냐 근데 얘네는. 내가 할 땐 잘 안 넘어지는데.
Cannot hide from me.
Unworthy.
그렇지. 아니야, 요거 하자. 넘어뜨리는 게 제일 무난해.
S X yes.
키고
Tear them apart! Stay behind me!
잘 피하고 있어. 응.
Let us strike as one!
이렇게 buff 효과를 봤는데. <laughs>
Nowhere to run.
Wretched things.
갑자기 안 맞네요. <laughs> 잘 맞다가.
Strike as one.
Serves you right.
이렇게까지 갑자기 안 맞아?
They go down!
어? 이게 뭐야 갑자기. 회피력 무엇 갑자기?
Do not falter!
반사 내성이잖아. 빼.
I aim true.
I'm listening. I am your shield.
됐다. 응.
Give the order.
Godspeed.
이쪽 라인에 뭐가 없나?
I will not falter.
아, 몹인데. 아, 도적. 맞아, 맞아, 맞아.
Let us press on.
이왕 하는 김에 저거 잡고 갈까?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I see something.
Don't hesitate.
I will guide us.
Just letting the ink dry.
저거 톱니바퀴 확인하고,
Godspeed. And Lindsay was called forth.
집에 한번 갔다 오면 될 듯 싶네요. 우선 여기까지? 요까지 하고 내일 여기 갔다가 이벤트 보고 집에 갑시다. 여기 있는 워그는 힘들어 보이니까. <laughs> 그러면 2부로 넘어가도록 하죠. 오늘 뭐 특별히 막 심하게 막 답이 없던 거는 워그 말고 정도는 없었는데 맵은 이동을 못했네요. 전투가 길었어.